우리가 정말 전립선 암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 핵심을 콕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83% 예방이라는 이 수치는 과학적 사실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18년간 진행성 암 환자분들을 치료해온 혈액종양내과 교수 문용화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남성암 2위, 폐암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 바로 전립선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이상 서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 우리 남편, 자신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토마토가 전립선암을 83%나 예방한다는 말에 큰 희망을 거십니다. 저 역시 진료실에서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 절박한 마음에 깊이 공감하고요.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뜬구름 잡는 희망 대신 뼈아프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83%라는 숫자의 실체는 무엇이고, 우리가 정말 전립선 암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 핵심을 콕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83% 예방이라는 이 수치는 과학적 사실이 아닙니다. 이것은 통계가 대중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실제 연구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토마토를 많이 섭취한 그룹의 전립선암 발생 위험도가 약 0.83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암 발생 위험이 100%였던 것이 83%로 약간 줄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실제 위험 감소 효과는 17%, 100 빼기 83은 17인 것이죠. 그런데 17% 위험 감소라는 말보다 83%라는 숫자가 훨씬 더 강력하고 자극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바로 이 지점에서 왜곡이 시작된 것입니다. 더 많은 주목을 끌고 싶은 언론이나 컨텐츠 제작자들이 혹은 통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누군가가 위험도가 83%가 되었다라는 말을 83%를 예방한다라는 완전히 다른 의미의 말로 바꿔버린 거죠. 그럼 여기서 실망하셨나요? 고작 17% 효과를 보자고 토마토를 먹어야 하나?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암 예방의 세계에서 수십만 명의 데이터를 통해 일관되게 입증된 10에서 20%의 위험 감소 효과는 정말로 대단하고 의미 있는 수치입니다. 뜬구름 잡는 신화가 아니라 우리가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성과입니다. 물론 과학의 세계가 항상 칼로 무자르듯이 명확한 건 아닙니다. 일부 연구에서는요, 토마토의 효과가 뚜렷하지 않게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연구들을 종합했을 때의 어떤 큰 흐름은 토마토가 우리에게 분명한 이점을 준다라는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더 이상 헤드라인의 숫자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이 차이를 정확히 아는 스마트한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이 귀한 10에서 20%의 전립선암 예방 효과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누릴 수 있을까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토마토의 핵심 성분인 라이코펜이 왜 유독 전립선에 좋은지 알아야 됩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 섭취했을 때 다른 신체 조직보다 전립선에 우선적으로 그리고 훨씬 높은 농도로 축적된다는 점입니다. 마치 어떤 목표물을 정확히 찾아가는 유도미사일처럼 가장 도움이 필요한 전립선에 집중적으로 배치되는 것이죠. 그럼 이 강력한 성분을 우리 몸이 남김없이 흡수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열을 가하십시오. 생토마토의 라이코펜은 단단한 세포벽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토마토를 88도 이상으로 가열하면 세포벽이 무너지면서 라이코펜이 빠져나올 뿐만 아니라 분자 구조 자체가 우리 몸에 흡수되기 더 쉬운 시스 형태로 변합니다. 가공된 것은 나쁘다 통념을 깨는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 토마토에 있어서만큼은 건강한 가공, 즉 열을 가하는 것이 영양학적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둘째, 기름과 짝을 지어 주십시오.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일 때 흡수율이 극적으로 높아집니다. 토마토를 올리브유와 함께 조리할 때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80% 이상 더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중해 식단이 전립선 건강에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세 번째, 보충제가 아닌 그 음식 자체로 드십시오. 그냥 라이코펜 영양제 하나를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일리노이 대학의 한 연구에서 쥐에게 한 그룹은 토마토를 통째로 갈아 만든 분말을, 다른 그룹은 순수 라이코펜 성분만 추출해서 먹였습니다. 토마토 분말을 먹은 쥐들의 전립선암 사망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체 식품 whole food의 힘입니다. 토마토 안에는 라이코펜뿐만이 아니라 피토플루엔 같은 수많은 조력자들이 한 팀으로 움직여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자연이 설계한 완벽한 팀의 힘을 영양제 한 알이 따라갈 수는 없는 것이죠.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토마토를 챙겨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무엇을 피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토마토 소스 파스타 위에 무엇을 뿌려 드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파마산 치즈를 듬뿍 뿌려 드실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건강식품의 대명사인 유제품과 칼슘이 전립선 건강에 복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몇몇 대규모 연구에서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고용량 칼슘 보충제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전립선암, 특히 악성도가 높은 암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도 있습니다. 그 기전은 이렇습니다. 우리 몸은 칼슘 농도를 정밀하게 조절하는데 칼슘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 우리 몸은 아, 칼슘이 충분하구나 라고 착각해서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활성형 비타민 D의 생성을 확 줄여버립니다.
즉, 선의로 한 행동이 암을 막는 우리 몸의 중요한 방어 시스템 하나를 꺼버리는 것이죠. 몸에 좋으라고 먹은 토마토의 효과를 그 위에 습관처럼 뿌린 치즈가 상쇄시킬 수도 있다는 참 아이러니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유제품을 완전히 끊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립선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하신다면 우유를 물처럼 마시거나 고용량 칼슘 보충제를 매일같이 드시는 습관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종양내과 의사로서 가장 단호하게 경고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영양제의 함정입니다. 과거에 비타민 E와 셀레늄 영양제가 전립선 암을 예방할 것이라는 기대 속에 아주 큰 임상시험 SELECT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비타민 E 보충제를 먹은 그룹에서 오히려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17%나 증가해서 연구가 조기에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반대로 이런 류의 항산화 비타민제가 전립선암 발생을 다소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좋다는 연구 결과와 나쁘다는 연구 결과가 막 혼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몸에 좋다는 막연한 믿음으로 고용량 비타민이나 항산화제를 드시는 것 제발 멈추십시오. 특히 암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이라면 때로는 치료 효과를 방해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83% 예방이라는 신화 뒤에 숨은 17% 위험 감소라는 과학적 진실을 이해하고 숫자에 속지 않는 지성을 갖추십시오. 둘째, 토마토는 보충제가 아닌 전체 식품으로 익혀서 기름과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셋째, 토마토를 챙겨 먹는 것만큼 과도한 유제품과 칼슘 섭취를 주의하는 빼기의 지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학적 근거 없이 무분별하게 고용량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음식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먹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식탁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하고 주체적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교수 문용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